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나는 돌싱이 좋다. 돌싱 예찬, 이렇게 잡았습니다. 제 중학교 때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우리 반에 친구들을 아주 못살게 굴던 그런 녀석이 있었어요. 완력이 세가지고 또 성질도 정말 더러워가지고 말이죠. 아이들을 그냥 사사건건 못살게 굴고 골탕 먹이고 때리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전전긍긍하면서 그 녀석에게 잘 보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아주 골칫거리죠. 학교에 갈 때 그 녀석 얼굴을 보면은 아주 섬찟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 갔더니 이 녀석이 맹장 수술을 받아서 입원했다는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속으로 고소했습니다. 제발 학교에 안 나오기를 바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녀석이 퇴원한 이후에 혹시 너 왜 병원에 안 찾아왔어 할까봐 할 수 없이 미운데도 불구하고 과일 같은 거 사과 한두 개씩 사가지고 그 녀석 병원을 방문해서 위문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드디어 어느 날 퇴원을 했는데 놀랍게도 이 말썽꾸러기 폭력을 행사하고 못살게 굴고 그야말로 괴롭히던 친구가 완전히 공자 같은 학생이 돼서 돌아온 겁니다. 그 녀석이 병실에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는 우리가 알 길이 없어요. 한 번도 들어본 바 없습니다. 어쨌거나 그 녀석은 그 이후에 사람이 180도 달라져서 나중에 공부도 잘했고, 그리고 들리는 얘기로는 미국으로 가서 크게 성공했다, 이렇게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그게 의아합니다. 어떻게 맹장 수술을 한번 받은 이후에 사람이 달라졌을까? 그래서 때로는요, 맹장을 떼어내면 사람이 바뀌나 이런 생각까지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돌이킨 사람을 돌이킨 think해서 제가 돌싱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돌싱 하면은 싱글로 돌아온 사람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가 좋아하는 돌싱이란 생각을 바꾼 사람, 생각을 돌이킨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사람은요, 자기도 모르게 옹고집에 빠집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고, 그리고 믿고 싶은 것만 믿고, 그리고 자기 변명에 빠집니다. 그것을 고상한 말로 확증편향이라 그러죠. 우리 정치판을 보면 그런 걸 많이 보지 않습니까? 분명히 잘못된 건데, 분명히 범죄에 해당되는데, 분명히 상식을 어긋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사람을 지지한다고 해서 밑도 끝도 없이 무조건 따르는, 그래서 고상한 말로 팬덤이란 말을 쓰고 있는데 과연 그게 옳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미국의 트럼프를 봐도 이 세상이 요즘 참 이상하게 돌아간다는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직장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상사하고 한번 어긋나면은 상사가 옳게 잘 하는데도 불구하고 딱 고정된 생각으로 밉게 보지요. 또 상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하가 한 번 뻐그러졌는데 그것 때문에 직장생활 내내 그 사람을 밉게 보고 그리고 골탕을 먹이기까지 합니다. 갑질을 합니다. 집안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시댁과 이 며느리와의 사이도 그렇고 자식과 부모 사이에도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전혀 새로운 세상이 전개되는데 생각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오히려 변명합니다. 돌싱을 말하면 떠오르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정신이라고 일컬어지는 벤자민 프랭클린이죠. 역대 대통령보다도 오히려 대통령을 하지 못한 프랭클린은 미국의 100달러짜리 지폐에 얼굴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사람도 젊었을 때는 사람들에게 모욕을 주고 공격적이고 험담하고 비난하고 따지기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찾아와서 혹독하게 비판합니다. 그러지 말라고. 그러면 우린 대개 어떻게 말합니까? 변명하죠. 야, 이마 모르면 가만히 있어. 너 그따위로 하면 나하고 그만둬 하고 오히려 그 충고를 한, 옳은 소리를 한 사람하고 담을 쌓고 오히려 옳은 소리를 한 사람을 공격하죠. 그런데 프랭클린은 그 친구의 권고, 충고를 받아들여서 180도 바꾸었습니다. 자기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일일이 수첩에 적어가면서 고쳐야 될 13가지 항목을 평생을 통해서 고쳤습니다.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이 어떻게 됐는가는 역사가 말해주고 있죠. 어떻습니까? 우리 한번 내가 지금 옳다고 하는 생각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 쓸데없는 확증 편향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지, 옳은 것을 그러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을 돌리는 것이 자존심 상하다고 생각해서 생각을 바꾸지 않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을 180도 바꿔보세요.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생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미래와 인생을 위해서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돌싱 되시죠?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